이번 시간에는 이마트 이십사에서 판매하는 가성비 와인 탑 파이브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성비의 정의는 저렴한 가격 대비 성능이 탁월한 제품을 뜻합니다. 디아블로, 카르멘 등 대기업 브랜드를 제외하고 기대 없이 구매했다가 생각보다 맛있었던 탑 파이브 와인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인 진열은 국가별 품종별로 진열되어 있지 않고 레드, 화이트, 스파클링 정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매월 이달의 특가 와인을 선정하여 정상가보다 할인하여 판매하고 있고 원 플러스 원 묶음 판매도 하는데 대부분 일만 원 초반대의 저가 와인 위주로 이벤트 중입니다. 가성비 탑 파이브로 칠레에서 유일하게 육 대째 와인을 만들어온 국민 와이너리인 쿠치노 마클에서 만든 와인입니다. 호불호가 전혀 없는 밸런스가 잘 잡힌 와인으로 이천십팔 빈티지는 지금 따서 마시기에 좋은 시음 적기의 와인입니다. 특히 이 와인은 프랑스 프리미엄 와인보다 더 우아한 오 플러스 원, 이건희 와인이라 불리는 알마비바를 만든 파스칼 마티가 만들었습니다. 프랑스 와인인 샤또 무통 로칠드를 만든 장본이기도 합니다. 가성비 탑 포 와인으로는 핸드픽트 버전스 쉬라즈를 선정했습니다. 핸드픽트 쉬라즈는 사만 원대 가성비 와인으로 투핸즈 엔젤즈 쉐어와 함께 많이 마셔봤습니다. medium body와 적당한 잔당감으로 마시기 부드러운 와인이었습니다. 주로 고기와 매칭하면 좋습니다. 이 와인은 남호주의 유명 산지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와이너리 이름인 핸드픽트는 포도를 수확할 때 하나하나 선별해서 손으로 수확한다는 의미로 그만큼 정성껏 와인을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 가성비 와인으로 페데리코 파테니나 까바 브릿을 선정했습니다. 샴페인을 좋아해서 주로 육, 칠만 원대 샴페인을 구입하곤 했는데 그 대안으로 이 와인을 구입했습니다. 그 이유는 탄산이 살아있고 적당한 잔당감과 과실향, 입안 가득 머무는 버블이 풍부한 와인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샴페인의 풍미나 복합미에는 턱없이 모자르지만 굳이 편의점에서 대안을 꼽는다면 이 와인입니다. 네 번째 가성비 와인으로 피치니 메모로 화이트를 선정했습니다. 이탈리아 와인은 가성비 와인으로 많이 추천되는데 이 와인 역시 튀지 않은 산도와 적당한 과실향, 미네랄 느낌으로 바로 따서 마시기에 좋습니다. 메모로는 기억을 의미하는 단어로 이태리 통일 백오십 주년을 기념하여 이탈리아 동서남북의 포도 품종 네 가지를 섞어서 만든 와인입니다. 재미있는 스토리만큼이나 맛있는 와인입니다.
첫 번째로 뽑는 가성비 와인으로 카멜로드를 선정했습니다. 물론 피노누아 품종을 처음 먹어본 사람은 상대적으로 라이트하고 살짝 나는 가죽향 때문에 거슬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프랑스 부르고뉴의 유명 생산자의 엔트리 와인들을 비교해 봤을 때도 전혀 부족하지 않고 두 시간 이상 꺾이지 않고 본연의 향을 지속하는 파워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신세계 정용진 회장이 추천한 와인으로도 유명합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몬테레이 지역에서 생산되었습니다. 언덕 사이의 평지에서 재배되어 서늘한 바닷바람과 비스듬한 언덕에서 오는 완벽한 일조량으로 와인을 재배하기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카멜로드는 바다와 내륙을 연결해주는 구불구불한 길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고급 피노누아 와인이 생각날 때 편의점에 가서 한 병 들고 올 수 있는 와인이 바로 이 와인입니다. 그래서 최고의 가성비 와인으로 선정했습니다. 이상으로 삼 분 만에 끝나는 와인 이야기 더 모먼트였습니다. 매주 한 편씩 업데이트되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